국내 주요 그룹들이 안정 속 성과주의 인사를 단행할 전망입니다. LG그룹을 시작으로 삼성, SK, 현대자동차그룹이 연말 인사를 단행합니다. 홍보나 기자입니다.
LG그룹의 올해 총 160명 승진과 CEO 4명 신규 선임 등 총 인사 규모는 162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미래 준비의 근간이 되는 연구개발 분야의 신규 임원은 31명이고 신규 임원 114명 중 1970년 이후 출생이 92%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인사는 구광모 LG그룹 회장이 최근 계열사 CEO들과 진행한 사업보고회에서 사업의 미래 모습과 목표를 명확히 해 미래 준비의 실행력을 높여 나가야 한다라며 상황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미래 경쟁력 확보 측면에서 필요한 인재 발굴과 육성 등에 꾸준히 투자해야 한다라고 강조한 것과 맥을 같이 한다고 밝혔습니다. LG그룹은 지난해부터 2년 연속 전체 승진자 가운데 70% 이상이 신규 임원입니다. SK그룹도 예년과 마찬가지로 12월 초에 관계사별로 순차적으로 인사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최근 대내외 경영환경을 준전시 수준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라 주요 계열사 CEO 핵심 경영진은 대부분 유임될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통상 4대 그룹 중 가장 늦은 12월 중하순에 인사를 실시합니다. 매일TV 뉴스 홍보나 기자입니다.